개띠 완벽 궁합, 최고의 파트너 세 가지 띠를 만나면 개띠가 대박나는 이유. 안녕하세요. 혹시 여러분이 개띠라면 오늘 영상에 특별히 주목해주세요. 우리 주변에 꼭 필요한 나에게 긍정적인 에너지와 안정감을 주는 최고의 파트너는 과연 누구일까요? 자, 궁금하시죠? 개띠 여러분의 빛나는 매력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해주고 때로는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줄 환상의 짝꿍을 지금부터 찾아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의 복잡한 인간관계 고민을 시원하게 해결해 드릴게요. 의리 넘치고 정직한 개띠와 만나면 그야말로 시너지를 폭발시키는 환상의 궁합 세 가지 띠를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연인, 친구, 사업 파트너를 찾고 있다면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이 영상 하나면 여러분의 2025년 하반기는 물론 다가오는 2026년까지 아주 든든할 거예요. 특히 요즘 유튜브를 보면 개띠 궁합 관련해서 2025년 하반기 운세라든지 아니면 나이별 궁합 같은 영상들이 정말 많잖아요. 그만큼 개띠 여러분들이 자신의 인연에 대해 궁금해하고 더 나은 관계를 만들고 싶어 한다는 증거겠죠. 오늘 저는 단순히 잘 맞고 안 맞고를 넘어 왜 잘 맞는지 그리고 그 관계를 어떻게 더 풍성하게 만들 수 있을지에 대한 실질적인 조언까지 함께 해드릴 예정이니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개띠가 가장 잘 맞는 세 가지 띠를 아주 자세히 파헤쳐 보겠습니다. 개띠의 핵심 성격은 다들 아시다시피 충성심, 정의감, 그리고 신중함입니다. 한번 마음을 준 사람에게는 한결같은 의리를 보여주고 불의를 보면 참지 못하는 강직한 성품을 가지고 있죠. 옳고 그름을 명확하게 구분할 줄 아는 도덕적인 기준 또한 매우 높습니다. 또한 어떤 일이든 섣불리 결정하기보다는 여러 번 생각하고 숙고한 뒤에 행동하는 면모를 보입니다. 때로는 이러한 신중함이 결단력을 방해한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사실 이는 개띠가 가진 가장 큰 장점 중 하나입니다. 신중하기 때문에 실수가 적고 한번 결정하면 흔들림 없이 나아가기 때문이죠. 이러한 개띠의 멋진 장점을 극대화하고 때로는 지나치게 조심스러운 단점을 보완해주는 최고의 궁합띠는 과연 누구일까요? 바로 호랑이띠, 말띠, 토끼띠입니다. 이 세 띠와의 만남은 개띠 여러분의 삶에 진정한 행복과 성공을 가져다 줄 거예요. 특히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는 이 세 가지 띠와의 궁합은 연애, 결혼, 사업, 그리고 친구 관계에 이르기까지 폭넓게 적용될 수 있는 내용이니 여러분의 다양한 인간관계에 대입해 보시면 더욱 유용할 겁니다. 그럼 첫 번째 띠부터 자세히 알아볼까요? 첫 번째 궁합 호랑이띠인 이상적인 신뢰관계. 개띠와 호랑이띠는 그야말로 신뢰와 지지를 바탕으로 한 이상적인 관계입니다. 이 둘의 관계는 마치 견고한 성처럼 튼튼해서 어떤 어려움에도 쉽게 흔들리지 않죠. 서로에 대한 깊은 존경과 이해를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단단해지는 특징이 있습니다. 호랑이띠는 타고난 리더십과 강한 추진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목표를 설정하면 망설임 없이 돌진하는 불도저 같은 면모가 있죠.
일단 저지르고 보자 스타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개띠는 좀 더 신중하고 조심스러운 성격입니다. 계획을 세우고 위험 요소를 분석하며 모든 가능성을 고려한 뒤에야 행동에 나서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 지점에서 놀라운 시너지가 발생합니다. 호랑이띠의 강한 추진력과 리더십은 때때로 망설이거나 결정을 내리기 어려워하는 신중한 개띠에게 가자, 너는 할 수 있어 하며 앞으로 나아갈 힘을 불어넣어줍니다. 호랑이띠는 개띠의 잠재력을 믿어주고 용기를 북돋아주며 새로운 도전을 할 수 있도록 이끌어주는 든든한 가이드 역할을 합니다. 개띠는 호랑이띠의 그런 시원시원하고 추진력 있는 면모에 깊은 매력을 느끼고 그들의 리더십을 신뢰하며 따릅니다. 때로는 개띠가 미처 생각지 못했던 기회를 호랑이띠가 과감하게 추진하여 좋은 결과를 얻어내는 경우도 많습니다. 반대로 개띠의 깊은 충성심과 매사에 신중한 태도는 호랑이띠의 지나친 모험심이나 성급한 결정을 잡아주고 안정감을 더해줍니다. 호랑이띠가 너무 앞서 나가려 할 때 개띠는 잠깐만, 이 부분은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게 어때? 혹은 혹시 이 부분은 놓치고 있지 않을까? 현실적인 조언과 따끔한 충고를 건네며 균형을 맞춰주는 역할을 합니다. 개띠는 본질적으로 안정과 균형을 추구하기 때문에 호랑이띠의 너무나 뜨거운 열정을 적절히 식혀주어 실수를 방지하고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호랑이띠는 개띠 옆에서 한층 더 견고하고 안정적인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이 두 띠는 모두 강한 정의감을 가지고 있다는 공통점도 매우 중요합니다. 불의를 보면 참지 못하고 약자의 편에 서는 것을 주저하지 않습니다. 옳고 그름을 명확히 판단하고 부당한 일에는 함께 맞서 싸우는 용기를 가지고 있죠. 이러한 높은 도덕적 가치관이 일치하기 때문에 서로를 깊이 이해하고 존경하며 다른 어떤 띠보다도 끈끈하고 오래가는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한번 서로를 신뢰하면 그 믿음은 좀처럼 깨지지 않습니다. 직장 동료로서 또는 사업 파트너로서 함께 일할 때 이들의 시너지는 최고조에 달합니다. 호랑이띠의 과감한 추진력과 넓은 시야, 그리고 개띠의 꼼꼼하고 신중한 조력, 그리고 한결같은 충성심이 합쳐지면 어떤 프로젝트든 성공적으로 이끌 수 있는 강력하고 완벽한 조합이 탄생하는 겁니다. 실제 비즈니스 세계에서도 이러한 조합은 큰 성공을 거두는 경우가 많습니다. 연인 관계에서도 서로에게 깊은 신뢰를 바탕으로 한 든든한 사랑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서로의 장점을 극대화하고 단점을 보완해주는 최고의 파트너십이라고 할 수 있죠. 서로에게 끊임없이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받으며 함께 성장해 나가는 이상적인 관계입니다. 두 번째 궁합 말띠 5 서로를 보완하는 활력소. 개띠와 말띠는 성격적으로 보면 정반대에 가깝다고 할 수 있습니다. 개띠가 신중하고 현실적인 반면 말띠는 자유롭고 활발하며 즉흥적인 면이 강하죠. 이렇게 다른데 어떻게 궁합이 좋다는 거지?
하고 의아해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차이가 오히려 서로를 완벽하게 보완해주면서 환상의 궁합을 만들어냅니다. 이것이 바로 궁합의 묘미라고 할 수 있죠. 말띠의 자유롭고 활발한 에너지는 때때로 현실적인 고민에 빠져 있거나 조금은 진지하고 무거운 분위기에 갇히기 쉬운 개띠에게 큰 활력을 불어넣어줍니다. 개띠는 종종 미래에 대한 걱정이나 현재 상황에 대한 분석에 몰두하느라 삶의 즐거움을 놓치기 쉽습니다. 하지만 말띠는 그런 개띠를 보고만 있지 않습니다. 말띠는 개띠에게 야, 우리 같이 새로운 거 해볼까? 고민하지 말고 일단 즐겨봐 하고 말하며 긍정적인 기운을 마구마구 전파합니다. 말띠와 함께라면 개띠는 평소에는 시도하지 않았을 새로운 경험들, 예를 들어 즉흥적인 여행이나 새로운 취미 활동 등을 즐기게 되면서 삶의 폭을 넓히고 활력을 얻게 됩니다. 덕분에 개띠는 말띠와 함께하면서 좀 더 밝고 유쾌한 에너지로 삶을 즐길 수 있게 됩니다. 말띠는 개띠를 밖으로 이끌어내어 세상의 다채로운 면을 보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평소에 해보지 않던 새로운 경험들을 시도하면서 삶의 폭을 넓히는 계기가 되기도 하죠. 개띠는 말띠의 유쾌함 덕분에 웃을 일이 많아지고 말띠는 개띠의 안정감 덕분에 마음 편히 활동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개띠의 현실적이고 책임감 있는 성격, 그리고 굳건한 충성심은 자유분방하고 때로는 엉뚱한 매력이 있는 말띠에게 아주 중요한 안정적인 기반을 제공합니다. 말띠는 자유를 사랑하고 새로운 것을 추구하는 성향이 강하기 때문에 때로는 예측 불가능한 행동이나 성급한 결정으로 인해 불안정함을 겪기도 합니다. 이럴 때 개띠는 말없이 묵묵히 곁을 지키며 말띠가 언제든 힘들 때 기댈 수 있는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줍니다. 개띠는 말띠의 방황을 따뜻하게 지켜봐주고 필요할 때는 현실적인 조언과 안정감을 제공함으로써 말띠가 너무 멀리 벗어나지 않도록 중심을 잡아줍니다. 걱정 마, 내가 있으니까 라는 무언의 메시지를 전하는 거죠. 말띠는 개띠가 주는 굳건한 신뢰와 안정감 덕분에 더욱 자유롭고 창의적인 활동을 펼칠 수 있게 됩니다. 든든한 지원군이 있다는 사실에 안심하고 자신의 열정과 에너지를 마음껏 발산하는 거죠. 연인이나 친구 관계에서 특히 좋은 궁합을 보이며 서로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끊임없이 주고받는 즐거운 파트너가 될 수 있습니다. 같이 있으면 지루할 틈이 없고 항상 새로운 재미를 발견할 수 있는 케미가 넘치는 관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존중하며 그 다름이 오히려 관계를 더욱 풍성하게 만드는 최고의 예시입니다. 활발한 말띠와 신중한 개띠가 만나 서로의 단점을 보완하고 장점을 극대화하며 더욱 풍요로운 관계를 만들어가는 거죠. 때로는 격렬하게 논쟁할 수도 있지만 그 과정 속에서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게 되는 계기가 되기도 합니다. 세 번째 궁합 토끼띠 묘. 정직함이 만드는 안정적인 관계.
개띠와 토끼띠는 감성적인 교류와 서로에 대한 깊은 배려가 돋보이는 조합입니다. 이 둘의 관계는 마치 고요한 호수처럼 평화롭고 잔잔하지만 그 안에는 깊은 이해와 믿음이 가득합니다. 시끄럽고 요란한 관계보다는 조용하고 안정적인 관계를 선호하는 두 띠에게 이보다 더 좋은 궁합은 없을 겁니다. 토끼띠는 온화하고 섬세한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상대방의 감정을 잘 헤아리고 부드럽게 감싸 안는 능력이 탁월하죠. 타고난 공감 능력과 배려심으로 주변 사람들을 편안하게 해주는 매력이 있습니다. 이런 토끼띠의 포근함은 정직하고 곧은 개띠의 마음을 한층 더 부드럽게 감싸줍니다. 개띠는 때로 자신의 솔직함 때문에 상처를 받거나 다른 사람의 오해를 살 수도 있습니다. 직설적인 표현 때문에 본의 아니게 상대방에게 상처를 주거나 자신의 감정을 숨기지 못해 손해를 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토끼띠는 그런 개띠의 진심을 알아주고 섬세한 공감 능력으로 개띠의 마음을 다독여줍니다. 토끼띠는 개띠의 겉모습보다는 그 내면에 있는 진정성과 따뜻함을 먼저 알아봐주는 거죠. 토끼띠 덕분에 개띠는 마음의 안식처를 얻고 내면의 평화를 찾을 수 있습니다. 나를 이해해주는 사람이 있구나 하고 느끼며 숨겨왔던 약한 모습까지도 드러낼 수 있는 편안함을 느낍니다. 반대로 개띠의 흔들림 없는 정직함과 한결같은 충성심은 섬세하고 때로는 여린 토끼띠에게 깊은 심리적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토끼띠는 주변 환경이나 사람들의 영향을 비교적 잘 받는 편입니다. 작은 변화에도 민감하게 반응하고 때로는 불안감을 느끼기도 합니다. 이럴 때 개띠는 토끼띠 옆에서 변치 않는 든든한 존재로 자리매김합니다. 개띠의 진심 어린 지지와 변치 않는 의리는 토끼띠에게 나는 안전해, 걱정할 필요 없어라는 메시지를 전하며 마음 편히 기댈 수 있는 안식처가 되어줍니다. 토끼띠는 개띠의 진정성 있는 태도를 통해 세상에 대한 믿음을 얻고 불안감을 해소하며 더욱 평온하고 안정된 삶을 영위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토끼띠는 개띠 곁에서 더욱 편안하고 안정적인 마음으로 자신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게 됩니다. 이 두 띠 모두 상대방을 배려하려는 마음이 굉장히 강합니다. 서로의 감정을 존중하고 상대방이 상처받지 않도록 조심하는 태도를 가지고 있죠. 작은 의견 차이가 있더라도 강하게 주장하기보다는 대화와 이해를 통해 조율하려 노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소한 다툼이 생기더라도 현명하게 해결하고 오랫동안 평화롭고 안정적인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가정이나 아주 가까운 친구 관계에서 이들은 최적의 조화를 이룹니다. 서로에게 깊은 유대감을 느끼며 마치 오랜 친구처럼 편안하고 따뜻한 관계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서로에게 진심을 다하고 배려하는 마음이 아름다운 궁합이라고 할 수 있겠죠. 특히 토끼띠의 예술적 감각이나 섬세함이 개띠의 현실적인 면모와 결합되면 창의적이면서도 실용적인 결과를 만들어낼 수도 있습니다. 둘 다 조용하고 차분한 성향 덕분에 서로에게 가장 이상적인 안식처가 되어줄 것입니다. 참고 및 권장사항. 자, 어떠셨나요?
호랑이띠, 말띠, 토끼띠와의 환상적인 궁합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았는데요. 이 외에도 개띠는 쥐띠와도 무난한 궁합을 보이며 서로를 잘 이해하고 협력적으로 일할 수 있는 관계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쥐띠의 지혜로움과 개띠의 성실함이 만나면 안정적이고 생산적인 관계를 만들 수 있다는 점도 기억해 주세요. 쥐띠는 현실적인 판단력과 정보 수집 능력이 뛰어나고 개띠는 묵묵히 맡은 일을 해내는 끈기와 성실함을 가지고 있죠. 이 둘이 함께한다면 서로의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며 시너지를 낼 수 있습니다. 쥐띠가 큰 그림을 그리고 계획을 세우면 개띠는 그것을 성실하게 실행에 옮기는 역할을 하면서 훌륭한 팀워크를 보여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궁합은 어디까지나 재미있는 참고 자료일 뿐이라는 점을 꼭 기억해 주세요. 제가 늘 강조하는 부분이죠. 유튜브에서 개띠 궁합을 검색해보면 2025년 하반기 운세나 나이별 궁합 같은 다양한 콘텐츠가 정말 많이 나오는데 이런 정보들은 여러분의 흥미를 돋우는 좋은 양념 역할을 할 수는 있어요. 실제로 역술가분들이나 무속인분들이 출연해서 띠별 궁합을 풀이해주기도 하고 연애 궁합뿐만 아니라 부부 궁합, 심지어 가정의 운세까지 언급하는 영상들도 많습니다. 또 어떤 영상들은 특정 나이 차이, 1살, 2살, 3살 차이에 따른 궁합의 장단점을 설명해주기도 하죠. 이러한 정보들이 재미있고 호기심을 자극하는 것은 분명하지만 궁합이라는 것이 단순히 태어난 해로만 결정되는 것은 아닙니다. 개인의 성격, 가치관, 살아온 환경 등 수많은 요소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한다는 것을 잊지 말아주세요. 진정한 관계는 태어난 띠가 아니라 서로에 대한 노력, 깊은 이해, 그리고 존중하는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아무리 띠 궁합이 좋다고 해도 서로 노력하지 않고 배려하지 않는다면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없겠죠. 반대로 띠 궁합이 조금 부족하다고 해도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존중하며 끊임없이 소통하려 노력한다면 얼마든지 최고의 파트너가 될 수 있습니다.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배려하는 마음이야말로 어떤 띠와의 만남이든 최고의 궁합으로 만들어주는 마법 같은 힘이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중요한 건 서로를 알아가고 이해하려는 진심 어린 태도입니다. 이 내용을 통해 여러분의 소중한 인연을 더욱 돈독히 다지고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더 많은 행복을 느끼는 계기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의 모든 인연이 꽃처럼 피어나길 응원하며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번에도 더 흥미롭고 유익한 주제로 찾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여러분의 댓글 하나하나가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혹시 궁금한 점이나 다음 영상에서 다루고 싶은 주제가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적극적인 참여를 기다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지혜의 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